히브리서는 계속해서 우리에게 중요한 질문을 던지고 있죠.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나는 정말 예수를 믿고 있는가? 그리고 또 왜 예수여야만 하는가? 왜 예수여야만 하는가? 우리는 교회도 다니고 또 예배도 드리고 봉사도 아주 열심히 합니다. 근데 히브리서는요, 그 모든 것을 한 문장으로 압축해서 우리에게 질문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예수를 믿느냐 믿지 않느냐. 예수님에 대한 믿음이 없이 우리는요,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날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을 통하지 않고서는 하나님께서 나아갈 수가 없습니다. 히브리서는 말하고 있죠. 예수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사람은 하나님을 부정하는 것이 도리어 불가능하다라고 말입니다. 여러분 어떠십니까? 하나님을 부정하는 것이 여러분 도리어 불가능하다, 이 고백이, 이 말이 여러분 혹시 동의가 되시는지요? 옛날에 그 대장금이라는 드라마가 있었습니다. 엄청난 시청률을 기록했던, 여기 다 아시네요. 그렇죠? 대장금 아는 사람, 우리는 옛날 사람, 그런가요? <laughs> 그러나 엄청난 그 문화적인 향수를 기록했던 영화인데요. 드라마죠. 거기서 유명한 장면이 있습니다. 어린이 생각시들이 모여가지고 음식에 뭐가 들어있는가를 맞추는 장면이 나와요. 근데 특이하게 고기 요리를 맛보고 있는데 다들 이거 고기 아닙니까 할 때에 장금이 혼자 홍시 맛이 나는데요? 라고 얘기를 했던 거예요. 근데 진짜 거기 홍시가 들어가 있었던 거예요. 모두가 못 맞추는 걸 어린 장금이가 맞춘 거죠. 다 놀래서 그런 질문을 합니다. 너 왜 그렇게 생각했어? 왜 홍시라고 생각해? 라고 하자 장금이가 유명한 대사를 합니다. 홍시 맛이 나서 홍시라고 했던 것인데, <laughs> 여러분 기억하고 계시죠? 그죠? 홍시 맛이 아주 당연하게 얘기해요. 아니, 홍시 맛이 나서 홍시 맛이라고 홍시라고 했던 것인데 왜냐고 왜 나한테 질문하는 겁니까? 라는 거예요. 이걸 우리 신앙에 대입해 보면은요, 예수님이 버젓이 살아 계시고 이렇게 나와 함께하고 계신데 너 왜 예수 믿냐고 물어보면 내가 뭐라고 대답해야 해? 라는 거예요. 히브리서가 지금 이와 같은 그러한 질문들을, 또 이것이 당연한데 왜 자꾸 너희들은 여전히 믿음 가운데에 갈팡질팡하고 있느냐라고 믿음의 현주소를 지금 콕 찝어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로 구원받은 사람에게 하나님은요, 더 이상 억지로 믿어야 할 대상이 아니라 삶 속에서 경험되는 그냥 현실 그 자체 믿음의 실제가 되기 때문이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버젓이 지금 나와 함께하고 계신데 왜 자꾸 그분을 믿냐 못 믿냐라는 거예요. 한순간도 하나님 없이는 안 되는데 말이죠. 이 사실이 믿어지니까 여러분 이 추운 날씨 가운데에서도 이 새벽에 정말로 이 자리에 나오신 거 아닙니까? 하나님께 오늘 하루를 맡겨드려야 내 마음이 편안한 거죠. 또 하나님과 대화하면서 하나님, 이게 하나님 뜻이 맞아요? 이렇게 가는 것이 정말로 맞는 것일까요? 여쭤봐야만 비로소 내가 움직일 수가 있는 거예요. 구름 기둥, 불 기둥으로 오늘도 나를 인도해 주시는 게 느껴지잖아요. 예수로 구원받은 사람에게 하나님은요, 추상적인 분이 결코 아닙니다. 내 삶의 실제이자 너무나도 완벽한 인생의 가이드가 되어 주신다라는 거죠. 히브리서는 이 사실을 설명하기 위해서 의외의 인물을 오늘 7장에서 등장시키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1절에서부터 나오는 인물인데요. 멜기세덱이라는 인물이 나오고 있습니다. 사실 당시에 유대인들에게 가장 익숙한 명칭들은요, 여러분, 아브라함, 모세, 그리고 율법이죠. 우리도 자주 많이 들어왔잖아요. 그런데 히브리서는 지금 그들에게 정신적 지주와도 같은 아브라함을 지금 웬 낯선 존재인 멜기세덱과 나란히 세우고 있습니다. 응? 아브라함은 이해하겠는데 갑자기 멜기세덱이 여기서 툭 하고 왜 튀어나온 거지? 멜기세덱은 여러분 성경 속에서 자주 등장하는 인물도 아닙니다. 딱 두 번 나와요. 창세기 그리고 시편에 등장하고 있는데요. 그 첫 등장이 창세기 14장인데 제사장의 신분으로 등장을 합니다. 뭐라고 표현되냐면은 살렘 왕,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 멜기세덱이라고 표현이 되죠. 아브라함이 전쟁에서 승리하고 얻은 전리품 가운데에 10분의 1을 멜기세덱에게 바치는 놀라운 장면이 나옵니다. 오늘 4절에서는 이 사람이 얼마나 높은가를 생각해 보라 라고 표현을 합니다. 아브라함이 누굽니까, 여러분? 믿음의 조상이잖아요. 지금 유대인들에게 있어서는 굉장히 절대적인 믿음의 존재인데요. 그런데 그 아브라함이 지금 누구에게? 멜기세덱에게 11조를 바치고 그리고 그 멜기세덱의 축복을 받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 잠깐 퀴즈. 여러분, 아브라함과 멜기세덱 누가 더 높은 거게요? 누가 더 높습니까? 바로 멜기세덱 맞습니다. 여기서 당연히 멜기세덱이죠. 그렇죠? 그리고 히브리서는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고 있습니다. 5절에 보면은요, 아브라함의 허리 안에 있던 레위인들이 당시에는 즉 제사장들이잖아요. 대제사장들도 결국 멜기세덱에게 11조를 바친 셈이다라는 거죠. 근데 여기서 이게 무슨 소리야? 아브라함의 허리에 지금 레위인들이 있다? 이거는요, 히브리적 사고 안에서 뜻하는 것인데요. 아직 이게 내 자손이라는 얘기예요. 허리 안에 있다라는 거는 장차 태어날 내 자손들을 뜻하는 것이거든요. 그렇게 여러분, 유대인들이 그토록 붙잡고 있었던 제사장 제도조차 이미 멜기세덱 아래에 있었다라는 뜻이에요. 그런데 17절에 보면 예수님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죠. 예수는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른 대제사장이다. 반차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여러분이 반차라는 단어의 뜻이 뭘까요? 얼추 짐작하기로는 말이 좀 어렵기는 하지만 혈통 아닌가? 멜기세덱의 혈통이라는 뜻 아니야? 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어감상 그렇게 느껴지잖아요. 그런데 반차란 혈통이란 뜻이 아니라 방식을 따랐다라는 뜻입니다. 방식을 따랐다. 예수님이 멜기세덱의 어떠한 방식을 따랐느냐? 구약의 제사장은 모두 레위 지파 아론의 혈통에서만 나옵니다. 그러나 멜기세덱은 다르죠. 혈통에 대한 기록이 나오지 않아요. 그리고 시작과 끝도 설명되지 않아요. 오직 하나님의 부르심으로 세워진 제사장이 멜기세덱이었다라는 것인데요. 예수님도 마찬가지로 이와 같은 방식이었다라는 것이죠. 레위 지파 출신이 아닌데요. 그러나 7장 21절에 보면 예수님은요, 하나님께서 맹세로 세우신 제사장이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즉 멜기세덱은 예수님을 미리 보여주는 예고편과도 같은 인물이었고 예수님은 실제 본편이셨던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이 지점에서 문제가 드러납니다. 유대인들은 모세, 아브라함, 구약의 수많은 율법, 이 많은 것들 때문에 이토록 위대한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을 받아들이기 어려웠다라는 겁니다. 진짜가 왔는데 붙잡고 있는 수많은 가짜 때문에 진짜를 받아들이기 어려웠다라는 거예요. 유대인들은 이미 너무 많은 걸 붙잡고 있었기 때문이죠. 이러한 유대인들을 향해 이제 히브리서 기자는 묻습니다. 그래서 너희가 그렇게 귀하게 여기는 것들이 구원을 얻게 하더냐? 너의 인생을 온전하게 만들어 주었어? 히브리서 7장 18절은요, 이에 대해 단호하게 표현하고 있죠. 전에 있던 계명은 연약하고 무익함으로 폐하고, 즉 율법이 완전했다면, 그들이 그토록 붙잡고 있었던 것들이 완전했다면 예수님이 오실 이유가 없었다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도 이와 같습니다. 우리는 가끔 종종 신앙생활이 힘들어요, 예수 믿는 것이 힘들어요 라고 고백을 하잖아요. 그렇다면 우리 솔직하게 한번 말해볼까요? 왜 신앙이 힘드십니까? 왜 예수 믿는 것이 힘드세요? 신앙이 힘든 이유는 예수가 어려워서가 아니라 내가 정작 내려놓지 못한 것들 때문이잖아요. 내가 여전히 붙잡고 있는 것들 때문에 신앙이 어려운 거잖아요. 율법의 자리에 여러분, 내가 중요하게 여기는, 내가 집요하게 붙잡고 있는 것들을 한번 대입해 보시기 바랍니다. 물질, 성공, 관계, 직분, 종교적인 열심, 내 감정, 내 고집, 내 틀. 그것들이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을 방해한다면 히브리서 기자는 지금 말하고 있어요. 그거 이제 그만 버려라. 그거 이제 그만 내려놔라. 그렇게 이 아침에 여러분 스스로를 향해 직면하시면서 한번 점검을 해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를 더 보시는 거예요. 우리 더봄교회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히브리서 7장은 집요하게 우리를 향해서 묻고 있습니다. 지금 나로 하여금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을 방해하는 그것은 무엇인가? 내가 집요하게 붙잡고 있는 그것은 무엇인가? 저희가 그 지난주에 굉장히 깜짝 특별한 만남이 있었어요. 그 목요일 날쯤에 2부 새벽 예배에 정말 이렇게 새로운 분이 한 분이 오셨어요. 저는 잘 모르는 분이었는데 알고 봤더니 이분이 10년 전에 저희 담임 목사님하고 서초교회에 있을 때에 청년부 사역을 같이 하셨던, 그 당시에는 집사님이셨어요. 청년부 담당 교사셨거든요. 근데 이분이 이제 안수를 받고 목사님이 되시고 그리고 선교사님이 되신 거예요. 근데 그 전에 집사님이실 때에 이분이 어떤 일을 하셨냐면은 서초동에서 유명한 영어 강사셨어요. 근데 엄청나게 뛰어난 일타 강사시다 보니까 굉장히 인기가 많으셨고 걸어다니는 1인 기업이라고 할 정도로 엄청난 능력이 있는 엘리트셨거든요. 그래서 청년들에게는 워너비죠. 신앙도 너무나도 아름다워 보이는데 세상적으로도 뛰어나 보이니까 이리저리 다 멋있어 보였어요. 그러나 정작 그분에게는 그 물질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에 걸림돌이라고 여기셨던 것 같습니다. 10년 전 그 엄청난 자기가 가지고 있던 스펙과 가지고 있던 물질을 다 내려놓고 이분이요, 인도네시아의 선교사님으로 떠나버리셨어요. 다 버리고 다 버리고. 그리고 지금 이분이 사역하시는 곳이 그 이용규 선교사님 아십니까? 내려놓음이라는 책을 저술하신 분이잖아요. 그 이용규 선교사님이 인도네시아에 몽골에서 대학 설립하시고 안정적일 때 그것도 다 내려놓고 더 내려놓고 인도네시아로 떠나서 거기서 초중고 대학까지 기독교 학교를 설립하시거든요. 거기에 이분이 합류하셔서 초중고 교장 선생님을 지금 맡고 계시더라고요. 그분이 지난주 목요일에 오셨어요. 10년 전과는 완전 다른 모습으로 세상적인 모든 것 다 내려놓고 오직 예수로 충분한 충만한 삶을 선택하여 살아가고 계시더라고요. 와, 정말로 대단하다. 여러분, 내려놓을 수 있으세요? 그 이용규 선교사님도 가지고 있는 그 엄청난 세상적인 스펙들을 다 내려놨잖아요. 근데 오히려 우리는 어떠세요? 그것 때문에 그거 붙잡고 있으려고 하나님을 만나지 못할 때가, 예수 믿는 것이 어렵다고 고백할 때가 참으로 많잖아요. 여러분, 율법은요, 이러한 세상적인 것들은요, 아무것도 온전하게 하지 못했습니다. 사람도 제사도 노력도 그 어떤 세상의 가치도 우리를 구원에 이르게 할 수는 없어요. 그러나 모든 것을 온전하게 하신 분이 계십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다른 소나 양의 피가 아니라 자기 피로, 반복되는 제사가 아니라 단번에 잠시 서 있다가 사라지는 제사장이 아니라 영원한 제사장으로 그렇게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친히 데리고 가 주십니다. 그래서 구원은 이것입니다. 다른 것을 막 자꾸 더해서 행복할래요, 행복할래요, 뭐 성공해서 물질로 뭐 관계로 행복할래요, 이렇게 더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것을 도리어 이젠 내려놓고 오직 예수를 붙잡는 것, 오직 그 예수로 살아가는 것, 그것이야말로 구원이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아침에 예수로 충분하기를 원합니다. 예수로 충만하기를 원합니다. 예수 외에 붙잡고 있는 그것을 이제는 내려놓으라. 하나님께 나아가는데 방해가 된다면 그게 아무리 좋아 보이는 것이라 할지라도 이젠 그만 내려놓으라 라는 것이죠. 오늘 이 아침에 이 한 가지를 붙잡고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 예수만으로 예수만으로 충분하게 하옵소서. 그리고 내가 여전히 붙잡고 있는 그것, 예수로 충분하지 못하게 만드는 그것이 있다면 오늘 이 아침에 반드시 점검해 보시고 주님 앞에 내려놓을 수 있는 그 포기와 결단의 믿음도 내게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그러한 고백 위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끝까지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 앞으로 이끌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러한 부분들을 생각하시면서요, 히브리서 7장 말씀을요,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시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이 멜기세덱은 살렘 왕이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라. 여러 왕을 쳐서 죽이고 돌아오는 아브라함을 만나 복을 빈자라.
아브라함이 모든 것의 10분의 1을 그에게 나누어 주니라. 그 뒤에는 성서면 먼저는 의의 왕이요 그 다음은 살렘 왕이니 곧 평강의 왕이요.
아버지도 없고 어머니도 없고 족보도 없고 시작한 날도 없고 생명의 끝도 없어 하나님의 아들과 닮아서 항상 제사장으로 있느니라.
이 사람이 얼마나 높은가를 생각해라. 조상 아브라함도 노략물 중 10분의 1을 그에게 주었느니라.
레위의 아들들 가운데 제사장의 직분을 받은 자들은 율법을 따라 아브라함의 허리에서 난 자라도 자기 형제인 백성에게서 10분의 1을 취하라는 명령을 받았으나
레위 계통에 들지 아니한 멜기세덱은 아브라함에게서 10분의 1을 취하고 약속을 받은 그를 위하여 헌물을 드렸나니.
논란의 여지 없이 낮은 자가 높은 자에게서 축복을 받느니라.
여기는 죽을 자들이 10분의 1을 받으나 저희는 산다고 징벌을 얻은 자가 받았느니라.
또한 10분의 1을 받는 레위도 아브라함으로 말미암아 10분의 1을 바쳤다고 할 수 있나니
이는 멜기세덱이 아브라함을 만날 때에 레위는 이미 자기 조상의 허리에 있었음이라.
레위 계통의 제사 직분으로 말미암아 온전함을 얻을 수 있었으면 백성이 그 아래에서 율법을 받았으니 어찌하여 아론의 반차를 따르지 않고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다른 한 제사장을 세울 필요가 있느냐?
제사 직분이 바뀌어진즉 율법도 반드시 바꾸어지리니.
이것은 한 사람도 제단 일을 받들지 않는 다른 지파에 속한 자를 가리켜 말하는 것이라.
이 중에서는 유다로부터 난 것이 분명하도다. 이 지파에는 모세가 제사장들을 행하여 말한 것이 하나도 없고.
멜기세덱과 같은 별다른 한 제사장이 일어난 것을 보니 더욱 분명하도다.
그는 육신에 속한 한 계명의 법을 따르지 아니하고 오직 율법의 생명을 따라 지었으니.
증언하기를 내가 영원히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제사장이라 하였도다.
전에 있던 계명은 연약하고 무익함으로 폐하고.
율법은 아무것도 온전하게 못할지라 이에 더 좋은 소망이 생기니 이것을 우리가 하나님께 가까이 가느니라.
또 예수께서 제사장이 되신 것은 맹세 없이 된 것이 아니니.
그들은 맹세 없이 제사장이 되었으되 오직 예수는 자기에게 말씀하신 이로 말미암아 맹세로 되신 것이라. 주께서 맹세하시고 뉘우치지 아니하시리니 내가 영원히 제사장이라 하셨도다.
이와 같이 예수는 더 좋은 언약의 기준이 되셨느니라.
제사장 된 그들의 수요가 많은 것은 죽음으로 말미암아 항상 있지 못함이로되
예수는 영원히 계심으로 그 제사장 직분도 되지 아니하느니라.
그러므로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으니 이는 그가 항상 살아계셔서 그들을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이러한 대제사장은 우리에게 합당하니 거룩하고 악이 없고 더러움이 없고 지혜있게 선하게 하늘보다 높이 들으심이라.
그는 저 대제사장들이 먼저 자기 죄를 위하고 다음에 백성의 죄를 위하여 날마다 제사 드리는 것과 같이 할 필요가 없으니 이는 그가 단번에 자기를 드려 이루셨음이라. 율법은 약점을 가진 사람들을 제사장으로 세웠거니와 율법 후에 하신 맹세의 말씀은 영원히 온전하게 되신 아들을 세우셨느니라. 아멘.